여기가 이천구 년 칠월 삼 일 타지마할이 잘 보이는 옥상에 올라온 고영광입니다. 자, 줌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보이십니까? 타지마할입니다. 교과서에서만 보던 타지마할이 지금 제 눈앞에 있습니다. 여기, 어, 이제 가격이 이백 루피 해가지고 우리나라 돈으로 한 육천 원이 채 안 되는데, 예. 여기 날씨는 정말 그냥 덥습니다. 덥고 후덥, 우리나라보다는 좀 덜 후덥지근한데 타지마할이 잘 보이는 옥상에 올라와서 이렇게 타지마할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. 예. 좋은 것 같고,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옥상에서 음, 타지마할을 보면서 가슴에 담고 가겠습니다. 예. 멘트가 너무 그런가?